자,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윤교수입니다. 우리 금일 현대로템을 포함해서 오전 방산주들이 괜찮은 상승폭을 좀 보이면서 이렇게 출발을 했다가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을 하면서 마감을 해줬는데, 이 현대로템 보시면 금일 5.9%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2.4%로 이제 주가가 42,550원 이 종가에 마감을 했어요. 그렇지만 이 방산주가 지속적으로 좀 강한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다. 제가 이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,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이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을 했죠. 기본적으로 이 국제적인 정세와 좀 관련이 깊다고 볼 수 있는데, 이 방산 관련주 같은 섹터는 단순하게 차트로만 분석을 하는 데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, 특히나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휴전 국가죠. 이 방산 업종에 대해서 이제 제조 능력이 사실 서방 국가들 가운데서 거의 탑이에요. 미국을 제외하고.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냉전 시대가 종식이 되면서 기존의 유럽들이 가지고 있던 이 군수산업의 경쟁력 자체가 많이 약화가 되고 제조업도 많이 무너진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군수물자들을 좀 빠르게 또 신속하게 또 품질 좋은 이런 것들을 이제 공급할 수 있는 곳이 우리나라가 이제 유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방산주들 가운데서 대장주별로 순환매가 좀 돌아가면서 지난 몇 개월 좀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, 그중에서 우리 현대로템이 최근 신고가 달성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, 오늘 제가 이 현대로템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서 보유 중이신 분들 대응 전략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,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, 제가 본격적인 내용 시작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만 좀 빠르게 말씀드리면, 지금 이제 무료 텔레방에서 진행 중인 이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투자금 최소 100만 원부터 이 소액으로 다 참여해 보실 수가 있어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 가볍게 매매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많이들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, 비용 들어가는 거 한 푼도 없어요. 우리 100% 무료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 참여하시는 분들은 딱 한 가지 이 수익 인증만 간단하게 수익률 몇 프로 혹은 얼마 정도 수익 봤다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주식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제 실전 매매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고 있어서 자료로 좀 활용을 할 예정이니까 요것만 좀 부탁을 드리고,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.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와 연결되는 이 파란색 1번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번호랑 소통방 입장이라고 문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전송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, 그 밑에 이 2번 링크는 무료 텔레방 주소니까 입장까지 완료하셔서 지금 이렇게 텔레방에 들어오시면 지나간 종목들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, 여러분들 비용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현재 이 매매 진행 중인 종목들 정말 수익이 나는지 직접 관망해보시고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무료 텔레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소통방 링크 이렇게 남겨놨으니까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전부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고, 더 디테일한 부분들, 현재 진행 중인 매매 종목이나 수익률까지 제가 영상 끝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우리 현대로템 많은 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 K2 전차를 이제 생산하는 회사로 알고 계시죠? 또 방산 관련주로도 엮여 있습니다. 물론 지금 이제 대북 관련주, 뭐 철도 관련 섹터로도 엮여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면서 올라가는 게 이 방산 쪽인데, 현대로템의 이 K2 전차가 지금 세계 최고라고 이 평가를 받고 있는데 경쟁력이 뭐냐? 이 성능은 비슷하면서 가격이 절반 이상가량 저렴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유럽 쪽 국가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고, 이 현대로템의 이 모멘텀이 지속이 될 수 있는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면 뭐 이 우크라이나 전쟁 또 각국의 이 분쟁 중인 국가들에 대해서 지원을 줄이겠다라고 이런 발언들 지금 이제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산주 쪽으로 이슈를 계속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이 모멘텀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. 또 트럼프가 이 김정은과 다시 잘 지낼 것이다라는 이런 발언으로 우리 대북 관련 테마까지 엮여있는 현대로템이 지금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보고 있는데, 최근 이 증권사별 매매 동향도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 외국계 증권사에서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. 지금 7월 1일부터 현재까지 한 달간입니다. JP모건 서울, 또 맥쿼리 증권, 모건스탠리, CLSA 증권, 얘네들이 왜 이렇게 계속해서 물량을 가져가고 있을까? 이게 외국계 증권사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성향이라고 하죠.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외국계 증권사 하면은 이 모건스탠리는 맨날 단타 치고 뭐 공매도 치는 애들이라고 이렇게 많이 생각들을 하시는데, 세계 정말 유명한 이 투자 회사들입니다. 근데 이런 외국계 증권 회사들이 지금 중장기 관점으로 이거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단기적인 관점으로 갖고 가려는 건지 솔직히 알 길은 없어요. 그런데 지금 꾸준하게 이 수급을 한번 보셔도 지금 저는 이 현대로템을 보면서 제가 이제 다른 종목들에 대한 것도 많이 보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수급의 동향이 굉장히 이 좋은 애들이 정말 흔치 않기 때문에 이 현대로템이라는 회사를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중장기 시각으로도 충분히 보시는 거 좀 적극 추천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우리 현대로템 중장기로 이제 끌고 가는데 사실 주식이 이렇게 쭉 올라가기만 하는 주식은 없어요. 물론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죠.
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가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번에도 이렇게 상단을 맞고 또 떨어질 거고, 여기서 떨어지면 사고 다시 올라갈 때 팔고, 이런 식으로도 수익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이런 대응 전략이 다양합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이렇게 바닥에서 사서 쭉 끌고 간다라든지 아니면 이런 파동의 흐름에 계속해서 트레이딩을 하는 방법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 현대로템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 타점 좀 고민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무료 텔레방으로 입장하셔서 보유 중이신 분들은 본인의 평단가 비중 얼마인지 이 정도로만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뭐 단타나 스윙 각각의 이 투자 성향에 따라서 매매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는데, 제가 이런 공개적인 영상이 아닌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 현대로템 이외에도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이 종목들을 직접 엄선해서 저도 같이 매매하는 종목들로 수익 보여드리고 있고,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비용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. 하루 이틀 이렇게 정보 받아보시고 필요 없다 그러면 나가시면 되니까 부담 없이 관망해 보시고 소액이라도 참여하셔서 이 한 종목이라도 좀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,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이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와 연결되는 이 파란색 1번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번호 그리고 소통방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전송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 그 밑에 이렇게 2번 링크로 들어오시면 요 무료 텔레방까지 입장 완료되시니까 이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소액으로 다 참여해 보실 수가 있고, 보시면 최근 몇몇 종목들, 자, 6월 28일 추천주 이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 9,140원, 이 매수가 대비 47% 수익 실현하고 나왔고, 또 이 넥슨게임즈 7월 4일이죠. 이 매수가 대비 15% 가까이 이제 상승 나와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빠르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들로 계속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우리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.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좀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, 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방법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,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와 연결되는 이 파란색 1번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번호랑 소통방 입장이라고 문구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전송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, 그 밑에 2번 링크로 들어오시면 요 무료 텔레방까지 입장 완료되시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고, 입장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나간 종목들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, 어차피 여러분 비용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현재 매매 진행 중인 종목들 정말 수익이 나는지 직접 관망해보시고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런 종목 매수해놓고 또 언제 매도해야 되냐 이런 거 하나하나 당연히 혼자 대응하기 힘들어 하셔서 제가 이렇게 미리 매도가 다 잡아드리고 또 실시간으로도 매도 신호 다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, 이런 소통방, 추천 종목들 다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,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제가 단순하게 그냥 무료 봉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도 저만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크게 키우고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우리 소통방 링크 남겨놨으니까 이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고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소통방 입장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문자 주신 분들 빠르게 입장 승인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